네, 안녕하세요. 기인클 동준쌤입니다. 자, 오늘은 기능사나 기계기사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이중 스퍼기어 모델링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퍼기어를 그리려면 요 모듈, M으로 써져 있는 거 있죠. 모듈하고 잇수를 꼭 알아야 됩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중 스퍼기어기 때문에 모듈은 똑같은데 잇수가 두 개나 있죠. 자, 그러면 잇수가 작은 게 요 왼쪽 스퍼기어가 되겠고, 잇수가 많은 게 요 오른쪽 스퍼기어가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또 스퍼기어에는 피치원 지름이라는 게 있는데, 피치원 지름은 자, 이쪽에 요 중심선 여기랑 여기를 재보면 자, 56이 나오죠. 요 피치원 지름은 모듈 곱하기 잇수를 하면 나옵니다. 자, 그럼 저희가 계산기를 들어가서 방금 측정한 게 56이었죠. 그럼 2 곱하기 28을 하면 56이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 반대로 요 오른쪽에 큰 스퍼기어는 2 곱하기 33 하면 피치원 지름 나오겠죠. 66. 똑같이 한번 재볼까요? 피치원 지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요거를 꼭 확인을 한 번씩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에 대한 개념을 좀 아셔야 되고, 바로 첫 번째 기어부터 그려볼게요. 자, 인벤터로 넘어가서 새로 만들기, 스탠다드, 그다음에 F6을 눌러서 원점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XY 평면을 누르고 하시면 되겠죠. 평면도를 클릭하고 문제도로 넘어가서 첫 번째 피치원 지름이 2 곱하기 28이었으니까 원을 눌러서 2 곱하기 28 이런 식으로 해주셔도 되고요. 인벤터에서 알아서 계산을 하고 아니면 처음부터 뭐 56으로 해주셔도 됩니다. 간격 띄우기를 이용해서 클릭하고 바깥쪽으로 한번, 다시 한번 클릭해서 안쪽으로 한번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치수. 자, 요 56파이가 피치원 지름이죠. 좀 줄여서 PCD라고도 합니다. 요 선과 요 선을 클릭해서 그 사이의 거리는 모듈. 요거는 공식이라 외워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요 바깥쪽 선부터 제일 안쪽 요 이뿌리 원까지 2 곱하기 2.25. 자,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되는데 결국 이게 공식이에요. 기준이 피치원 지름이 되고 피치원 지름부터 바깥으로 2mm 요 모듈만큼 떨어진 원이 하나 그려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끝 원 기준에서 모듈 곱하기 요 2.25는 상수라고 보시면 돼요. 항상 모듈이 3이다 그러면 3 곱하기 2.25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려주셨으면 선을 또 클릭해서 이빨 모양을 그려줘야겠죠. 자, 선을 하나 이런 식으로 길게 그려주시고 간격 띄우기를 이용해서 클릭, 총 4개의 선을 한번 만들어 줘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치수를 눌러서 자, 제일 끝부터 왼쪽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모듈 나누기 4입니다. 요 4도 항상 상수예요. 엔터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선부터 요 선까지 요 길이는 똑같이 모듈 나누기 여기는 2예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요 세 개 선 중에서 요 중간선 있죠? 요 선부터 여기까지 모듈 곱하기 0.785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저희는 자르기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끝에를 다 잘라주시고 두 번째는 요 선만 자르시고 그 다음에 요 제일 끝선 이런 식으로 하면 요 3점이 형성이 되겠죠. 그 상태로 요 호를 이용해서 3.5 요 점부터 두 번째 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중간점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선들은 모두 박스 처리를 해서 구성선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모델링 할 때 좀 걸리적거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선을 클릭해서 미러를 해주셔야겠죠. 미러선은 요 중심 적용, X를 누르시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이빨 모양이 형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자르기를 눌러서 이렇게 외관 선을 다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까지 하셨으면 스케치 마무리를 하시고 돌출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를 다 클릭을 하시고 F6을 눌러서 자, 두께를 재야겠죠. 그러면 문제도로 다시 넘어가서 두께를 재보겠습니다. 12mm가 나옵니다. 이렇게 12mm가 나오네요. 그러면 이 돌출을 12mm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확인. 그리고 어딘가에 저장은 꼭 필수로 해주셔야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저장을 해주고, 그 다음에 문제도에 보시면 요 기어 끝단 부분에 항상 모따기가 있죠. 요 모따기는 1mm 정도 되어 있으니까 모따기를 눌러서 거리 1 끝에 두 가지 포인트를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 원형 패턴을 돌릴 건데 문제도에서 아까 잇수가 28개였죠. 그러면 바로 원형 패턴 눌러서 피처는 돌출하고 이 모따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회전축은 요 원, 그리고 잇수 28개 확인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스퍼기어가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퍼기어도 비슷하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중 스퍼기어라 이어져 있으니까 이쪽 원을 재고 30파이 그리고 여기까지 길이를 재겠습니다. 30에 12죠. 그러면 인벤터로 넘어가서 이쪽 면에다가 스케치를 그대로 잡습니다. 자, 이쪽 면부터 30파이 그리고 스케치 마무리를 해서 돌출을 아까 쟀던 12mm 정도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 상태로 확인. 저장은 저는 수시로 해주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 좀 큰 스퍼기어를 그려야겠죠. 자, 여기 스케치 시작해서 먼저 피치원 지름 먼저 그려주겠습니다. 자, 잇수가 33개였으니까 2 곱하기 33 하면 피치원 지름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간격 띄우기, 이 끝원, 이 뿌리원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쪽은 모듈, 그리고 끝원부터 뿌리까지 모듈 곱하기 2.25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다음에 똑같이 선을 4개 그리겠습니다. 첫 번째 중심되는 선 그리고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또는 여기도 모듈 나누기 4, 여기는 모듈 나누기 2, 이쪽부터 여기까지는 모듈 곱하기 0.785. 자, 그 다음에 외관 자르기, 두 번째 자르기, 세 번째 자르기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홀을 이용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선들은 모두 구성선, 그 다음에 선을 누르고 밀어, 밀어선, 선 적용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잘라주셔야겠죠? 자르기. 그 다음에 스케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퍼기어 스케치 하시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이제 제가 제일 첫 번째 스퍼기어 그렸을 때 스케치 천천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한번 그거를 다시 한번 다시 보기로 돌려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일단 계속해서 모델링 진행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요 스퍼기어의 요 길이 15mm죠? 이쪽. 그러면 돌출을 이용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여기는 15mm가 되겠죠? 확인. 뭔가 점점 구색을 갖추고 있습니다.
모따기를 이용해서 왼쪽, 오른쪽 해주시고 그 다음에 원형 패턴 해주셔야겠죠. 요 돌출이랑 요 모따기, 회전축은 요 축이 되겠고 배치는 33 확인 해주시면 일단은 겉모습으로 이중 스퍼기어가 완성이 됐죠. 그 다음에 나머지 이런 키홈이 들어가는 요 구멍들도 파주고 요 원통 형상도 한번 만들어 줄게요. 그럼 제일 쉬운 거 먼저 여기 30파이에 3mm 정도 돌출이 돼 있네요. 방향은 이쪽 면에 스케치 시작해서 30에 돌출해서 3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쪽에 큰 스퍼기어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렇게 파져 있는 형상이 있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뭐 회전으로 파볼게요. YZ 평면을 눌러서 스케치 시작하시고, 자, F7번을 누르면 단면이 잘리게 됩니다. 그 상태로 우측면도로 가셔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 형상 투영에 절단 모서리 투영하면 이 반절 자른 요 형상, 요 선들을 모두 저희가 스케치에 사용할 수 있게끔 투영을 해줍니다. 그 상태로 선을 눌러서 중심선은 하나 그려줘야겠죠. 그 다음에 문제도로 넘어가서 왼쪽 오른쪽 이런 식으로 형상이 파져 있으니까 첫 번째는 라운드는 좀 나중에 넣고 직사각형을 2개 정도 그려주겠습니다. 이런 선들을 좀 요리조리 피해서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치수를 재볼게요. 3mm씩 들어갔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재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12mm. 그러면 이쪽이 12mm고 여기도 12mm. 그 다음에 이쪽은 3. 이쪽도 3이 되겠습니다. 이 상태로 회전을 하기 전에 어차피 이 라운드도 한번 재볼까요? 라운드 3이죠? 그러면은 2D에서 바로 라운드를 넣을 수가 있어요. 못깎기 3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고 첫 번째 선, 두 번째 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못깎기가 제대로 되겠죠? 자, ESC를 눌러서 스케치 마무리. 회전을 누르셔서 어차피 스케치는 이렇게 두 가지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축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요 선. 잘라내기 확인. 이렇게 해주고 F6을 눌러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형상이 파지게 됐죠. 문제도에서 보이는 것처럼 제 단면을 한번 해보면 자, 문제도랑 똑같이 생겼죠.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스퍼기어 제도법 중 하나이기 때문에 실제로 잘랐을 때는 요렇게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요거는 큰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 요 형상만 제대로 나왔는지 확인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키홈을 파겠습니다. 자, 키홈 같은 경우는 정말 어떻게 보면 단골 손님이라고 좀 보면 되겠죠. 자, 첫 번째로는 축지름을 재볼게요. 이렇게 20파이. 이면에다가 스케치를 하셔도 되고 뭐 반대다가 하셔도 돼요. 어차피 관통이기 때문에 스케치 시작해서 이쪽 평면을 바라보고 원을 눌러서 20파이 엔터. 그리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키홈까지 만들어 주셔야겠죠. 키홈은 양쪽 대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직 구속 조건을 이용해서 이 점과 이 점을 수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키의 치수가 관건인데 이 키는 규격집을 참조를 해주셔야겠죠. 그럼 PDF 규격집으로 넘어가서 컨트롤 F 찾기 기능 쓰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 여기서 평행을 누르시고 엔터를 4번 눌러줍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평행키 나오죠. 이렇게 해서 확대를 한번 해서 볼게요. 자, 적용하는 축지름이 20이니까 17에서 22 사이에 해당이 되겠죠. 그러면은 쭉 따라가 보면 6mm, B1, B2의 기준이라고 하죠. 그러면 저희는 B1하고 B2 모두 뭐 똑같으니까 저희는 이 B2에 속하겠죠. 6mm로 일단은 치수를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6mm 엔터. 그리고 다시 규격집으로 넘어가서 저희한테는 지금 T2가 중요하겠죠. T2 보면 6mm에 이렇게 쭉 가면 T2가 2.8입니다. 결국에는 축의 키홈을 팔 때는 T1을 참조한다고 보시면 되고, 구멍에 넣으실 때는 T2를 참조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외웠어요. 그냥 이 둘 중에 값이 큰 거는 축에 파지는 거고 값이 작은 거는 구멍에 파지는 거다 라고 외우니까 좀 더 수월하게 외워지더라고요. 그래서 2.8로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이 선부터 여기까지. 자, 원 끝에를 이렇게 됐을 때 접선 표시 나오죠. 이렇게 2.8mm. 그리고 요 선 같은 경우에는 뭐 요 원을 침범하게만 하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잘리면 모델링이 굉장히 이상하게 나오겠죠. 키가 조립이 안 되는 그런 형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스케치 마무리. 그다음에 돌출을 이용해서 이렇게 세 군데 반대쪽으로 해주시는데 전체 관통이 있죠? 전체 관통 해주시고 확인.
저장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삽입 모따기를 넣어줘야겠죠? 삽입 모따기는 저희가 기계 가공을 하고 나면은 이렇게 날카로운 부분들 보면 버라고 해가지고 뭔가 날카로운 칩 같은 것들이 일어납니다. 그쪽에 조금 더 생동감을 드리면 저쪽을 버 제거를 안 하면 굉장히 손으로 갖다 댔을 때 이렇게 살짝만 스쳐도 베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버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따기를 기본적으로 해줘야 되는데 특히나 삽입 모따기는 조립 방향을 고려해서 모따기를 해줘야겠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축의 턱이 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이 스퍼기어 입장에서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조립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이게 이 턱이 없었으면 왼쪽에서 오른쪽 뭐 자유자재로 조립이 가능했는데 이 턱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밖에 조립을 못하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삽입 모따기는 왼쪽에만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인벤터로 넘어가서 모따기 1 확인. 삽입 모따기는 보통 1 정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이중 스퍼기어 모델링 이렇게 끝내보실 수 있는데, 자, 오늘 어떻게 보면 이중 스퍼기어를 떠나서 스퍼기어 모델링 하는 법, 하고 또 키옴 만드는 법하고 또 삽입 모따기까지 개념적으로 설명을 전체적으로 드렸으니까 이 영상을 참고로 하셔서 다른 과제 하실 때도 똑같이 적용을 하셔가지고 잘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기인클 동준쌤이었습니다.